혹시 간편하게 고품질 커피를 즐기고 싶으신가요? Keurig 커피머신 중에서도 특히 인기 있는 Keurig K-Mini 싱글 서브 K-컵 캡슐 커피머신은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빠른 시간 내에 신선한 커피를 만들어줍니다.
Artlist.io.
간편한 원터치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K-컵 캡슐을 지원해 취향에 맞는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여 매일 아침 빠르고 편리하게 커피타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기능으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완벽한 커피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선택이 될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